오자서와 손자의 협력, 오나라의 부흥 이야기. 손자병법과 관련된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는 손자의 전략이 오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한 오자서와의 협력 이야기입니다. 이는 손자병법의 원칙이 전쟁뿐만 아니라 정치와 외교에서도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배경 오자서와 오나라의 몰락 위기. 오자서는 초나라의 귀족 출신이었으나 정치적 음모로 인해 가족이 몰살당하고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초나라에 대한 깊은 원한을 품은 그는 오나라로 도망쳤고 그곳에서 오나라의 국왕 합려를 만나 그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오자서는 초나라를 견제하고 복수를 이루기 위해 오나라를 강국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당시 오나라는 약소국으로 초나라와 같은 대국을 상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자서는 손자를 초빙해 그의 군사 전략을 활용하면 오나라가 초나라를 압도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손자의 합류와 군사 혁신. 손자가 오나라에 합류하자 그는 즉시 군사훈련과 전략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그는 병사들의 훈련과 규율을 강화했고 손자병법의 핵심 원칙을 적용해 오나라 군대의 실질적 전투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손자는 또한 지형과 적의 심리를 이용하는 전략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군사력을 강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적국의 약점을 찾아 이를 활용하는 법을 지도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초나라에 대한 복수 백거 전투. 오자서와 손자는 초나라를 상대로 대규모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초나라가 오나라를 얕보고 방심하고 있는 상황에서 손자는 다음과 같은 전략을 실행했습니다. 기습 공격. 손자는 초나라의 방어가 약한 지점을 파악하고 오나라 군대를 기습적으로 배치했습니다. 초나라 군대는 예상치 못한 공격에 크게 당황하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보급로 차단. 초나라 군대가 반격하려고 했을 때 손자는 초나라 군대의 보급로를 차단해 병사들을 굶주림과 피로에 지치게 했습니다. 이는 손자병법의 원칙 중 하나인 전쟁은 지구전이 아닌 속전속결이어야 한다는 가르침을 반영한 전략이었습니다. 심리전과 내부 분열. 손자는 초나라 지도층의 내부 갈등을 이용해 적의 단합을 약화시켰습니다. 초나라 군주는 군대를 제대로 지휘하지 못했고 결국 전세는 오나라에게 유리하게 돌아갔습니다. 결과 오나라의 대승리. 이 전투에서 초나라는 대패를 당하고 수도가 함락되었습니다. 오자서는 초나라의 왕궁으로 들어가 자신의 가족을 죽인 초평왕의 무덤을 파헤치며 복수를 완수했습니다. 오나라의 승리는 손자와 오자서의 협력 덕분이었으며 손자병법이 단순히 전투 기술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정치, 심리, 외교를 아우르는 전략적 사고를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손자병법의 교훈. 이 이야기에서 배울 수 있는 손자병법의 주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쟁은 준비가 승패를 좌우한다. 철저한 훈련과 기획 없이는 승리를 기대할 수 없다. 적의 약점을 공략하라.
초나라의 방심과 내부 갈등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승리를 거두었다. 전쟁은 단순한 물리적 싸움이 아니라 심리전, 지형 활용, 보급 관리 등 모든 요소를 결합해야 한다. 손자와 오자서의 협력 이야기는 단순한 전쟁의 승리가 아니라 약소국이 강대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지혜와 전략을 상징합니다. 이는 오늘날의 리더십과 협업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입니다.